자, 오늘의 시사평론, 시사평론가 리엘파트너스의 이승기 변호사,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자, 오늘 첫 번째 이슈부터 한번 또 가볼까요?
예, 첫 번째 이슈는 윤 탄핵론, 민주당 내 불협화음입니다.
예. 그 여당인 민주당 내에서 그 윤석열 검찰총장 탄핵론을 둘러싼 그 연일 논쟁을 펼치고 있는데, 그 어제 28일 김두관 의원이 그 당 소속 의원들에게 친전을 보내서 탄핵에 힘을 모아달라고 나선 반면에 당 지도부에서는 정치적 부담을 이유로 탄핵은 불가하다는 그런 입장이에요.
예, 맞습니다. 올 초부터 이어진 이 추미애 장관과 윤 총장 간의 갈등 국면에서 사실상 윤 총장이 압승을 거둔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그로 인한 후폭풍으로 이제는 대통령과 여당의 지지율이 동반 하락하고 있고, 그런데 여기에 이제는 탄핵까지, 여기서 이제 탄핵까지 추진한다는 건 더 큰 정치적 역풍을 맞을 수 있다는 점에서 이제 민주당 지도부 입장에서는 상당히 고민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그러겠죠.
그리고 코로나19 확산으로 이 가뜩이나 민생 경제가 어려운 상황에서 이 민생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이미 법원에서 징계 처분조차 효력 정지된 이 윤 총장을 두고 정부 여당이 탄핵까지 추진한다. 이것은 자칫 이제는 정부 여당이 민심은 안 챙기고 정치에만 집중하는 것으로 비춰질 수 있다는 점에서도 상당히 부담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윤석열 총장에 대한 탄핵은 그 최종적으로 결국에 헌법재판소의 최종 결정이 있어야 하는데, 뭐 현실적으로 헌재에서 그런 결정이 나올 수 있습니까?
174석의 민주당이 야당의 도움 없이 일단 윤 총장에 대한 탄핵 절차는 진행할 수는 있습니다.
네.
하지만 헌재에서 과연 탄핵을 최종 결정할지를 생각해보면 그 가능성이 매우 낮다고 보이는데요. 탄핵 사유 역시 기존의 6가지 징계 사유와 동일할 텐데 이는 이미 대부분 이제는 법원에서 그 실체가 확인되지 않았다거나 혹은 아예 징계 사유가 되지 않는다, 아니면 위법의 정도가 크지 않다라고 해서 이미 판단이 된 겁니다.
네. 네.
그리고 법무부 징계위원회에서도 2개월 정직이라고 결정할 정도의 수준인데 이걸 가지고 탄핵을 한다는 건 그 자체로 상당히 불합리하다, 이렇게도 보입니다.
자, 그럼에도 그 민주당 내에서 계속 윤 총장 탄핵 주장이 나오는 것은 이유가 뭘까요?
일단 지금 나오는 주장은 정무적인 판단이지 엄밀히 말하면 법률적인 판단은 아닙니다.
네.
그렇기에 이런 주장을 이제는 정치적으로 해석할 수밖에 없는데요.
네.
우선 탄핵 주장에 가장 전면에 나서고 있는 이 김두관 의원을 놓고 보면은 사실상 차기 대권을 위한 지지층 결집 목적이 크지 않나 그렇게 보입니다. 차기 대권을 위해서는 얘는 당내 경선을 거쳐야 되는데요.
네.
이 친문 성향의 유권자들을 지지층으로 흡수하기 위한 것으로 이제는 이런 주장을 적극적으로 하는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네.
하지만 이런 주장이 결국 이미 윤 총장 징계건으로 사과까지 한 문 대통령에게는 상당한 이제 정치적 부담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이게 과연 대통령을 위한 것인지 좀 이렇게 좀 한번 좀 봐야 될 것으로 보고요.
예.
일단 당 지도부에서는 공수처의 완전한 출범 그리고 검찰의 수사권, 기소권 분리와 같이 이제 제도적인 측면에서 검찰 개혁을 적극 이제는 추진하는 것으로 이제는 이렇게 이제는 검찰 개혁에 이제는 방향을 잡은 것으로 보이는데요.
예.
이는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 부담을 주지 않는 선에서 윤 총장 힘 빼기에 나서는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어쩌면 정무적인 관점과 법률적 판단을 이제 적절히 조화한 이제 차선책으로 보이는데 이런 부분이 오히려 민주당에서는 현재 취할 수 있는 가장 적절한 조치가 아닐까 그렇게 보입니다.
예. 네, 계속 또 지켜보도록 하고요.
예,
자, 다음 이슈 전해주시죠.
다음 이슈는 영국발 변이 바이러스 국내 상륙 그 영향은입니다.
기존 코로나19에 비해서 전염력이 70%나 더 강한 것으로 알려진 영국발 변이 바이러스가 국내에 처음 유입됐다고 하는데요. 일단 정부는 영국발 항공편 입국 금지를 내년 1월 7일까지 일주일 더 연장키로 했다고 해요.
예, 지난 22일이죠. 그 영국에서 입국한 일가족 3명에 대한 이제 검사 결과 이제 영국 변이 바이러스가 확인이 됐는데 다행히 입국 시 검역 과정에서 확진 사실이 밝혀져 곧바로 격리 조치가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역사회 추가 감염 가능성이 적을 것으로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지만 일단 다른 나라에서는 이 변이 바이러스가 접촉 없이도 지역사회에 전파된 사례가 있다 보니까 안심하기에는 좀 이른 상황이다. 이런 분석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 <laughs> 전 지금 이해가 안 가는 게, 아니, 접촉이 없는데 어떻게 이게 전파가 되는지. 아니, 이 영국 변이 바이러스라는 게 이게 정확히 어떤 겁니까, 이승기 변호사?
그렇습니다. 예. 예, 이번 이 변이 바이러스는 지난 9월 그 영국 잉글랜드 남동부에서 처음 출현을 해서 이후 런던과 남동부 지역을 중심으로 빠르게 퍼지고 있는데 영국 정부가 지난달 강력한 봉쇄 조치를 취했음에도 이 감염세가 꺾이지 않는 이유를 조사하다가 뒤늦게 이 바이러스의 존재를 발견한 겁니다. 해당 변이 바이러스는 이제 기존 바이러스 대비 전파력이 약 70% 정도 높고요. 확진자 한 명이 몇 명에게 병을 전파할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인 감염 재생산 지수를 보면은 최대 0.4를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0.4가 아니라 0.4를 추가로 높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코로나19 방역에 아주 큰 악영향을 줄 것으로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감염률이 높으니까 치사율도 되게 높은 겁니까?
일단 이번 변이 바이러스가 이 기존 바이러스에 비해 치사율이 높다는 보고는 아직까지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이 바이러스는 변이할수록 전파력은 높아지지만 치사율은 낮아진다. 이렇게 보는 게 이제 전문가들의 공통된 견해인데요. 그렇다 보니까 이 견해에 따른다면 치사율이 높아질 가능성은 높지 않다, 낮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현재 세계 각국에서 이제 코로나19 백신을 개발 중에 있는데 이번 변이 바이러스에도 어떻게 효과가 있을까요?
그래서 전문가들에 따르면 이 변이 바이러스도 이 단백질 구조는 기존 바이러스와 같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개발된 이 백신만으로도 예방 효과가 충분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견해가 많고요.
네.
다만 어느 정도의 효과가 있을 것인지가 이제 그게 문제인데요. 이 역시도 이제 기존 백신 업체들이 이미 백신 설계 모델을 갖춰둔 상황이기 때문에 그때그때 변이 상태에 맞춰 새로운 백신을 이제는 신속하게 개발할 수 있다라고 하니까 일단 이 부분은 좀 어느 정도 안심을 하고 정부나 이제 정부의 조치를 좀 지켜보면 될 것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이슈는 뭡니까?
예, 다음 이슈는 비트코인 신고가 갱신 그 이유는입니다.
예. 국내 비트코인 가격이 개당 3천만 원을 넘어섰는데 가상화폐죠?
예,
역대 최고가입니다. 올 초에만 해도 800만 원대였는데 말 그대로 거침없이 오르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 27일 기준으로 비트코인 한 개당 가격이 3,150만 원 수준까지 올랐습니다.
예.
올해 초 840만 원 수준에서 지난달 2천만 원대까지 올랐고 다시 한 달 만에 3천만 원대가 된 건데 올해 1년 동안 3.5배가 오른 겁니다.
그렇죠.
지난 2018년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비트코인 강풍에 이제는 휩싸였던 그럴 때가 있는데요. 그때에도 최고가가 2,800만 원대였는데 2년 만에 이제 신고가를 갱신한 겁니다.
네. 이 비트코인의 이 거침없는 상승세, 그 원인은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예, 먼저 이 코로나19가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면서 이 경기 침체를 벗어나기 위해 세계 각국이 이제 막대한 돈줄을 풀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는 이런 풍부한 유동성 속에서 마땅한 투자처를 찾지 못한 이제는 기관 투자자들이 대거 비트코인 시장에 뛰어들면서 암호화폐의 판 자체가 커졌고 이 무엇보다 이 암호화폐도 제도 금융권의 하나로 편입될 가능성이 커지면서 지금의 상승세로 이어진 것으로 평가됩니다.
예.
또한 이 미국이 달러 공급을 많이 늘렸는데 이 늘리다 보니까 이제 달러 가치가 떨어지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비트코인이 좀 안정 자산으로 그 대안으로, 그러니까 안정 자산으로 자리 잡게 된 건데 이는 비트코인도 이제 금처럼 안정적인 자산으로 분류될 수 있다는 것을 시장에 인정해주고 있는 거 아니냐, 시장에 인정해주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분석도 함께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결국 비트코인 시장의 이 주요 이제 투자자들이 개미 투자자에서 글로벌 기관 투자자로 옮겨간 것이 그간 비트코인의 고질적인 문제점으로 언급되어 온 이 불확실성을 해소하고 시장에 신뢰를 주면서 이제 지금의 상승세로 계속 이어진 것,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과거하고는 이제 분위기가 많이 달라진 것은 맞는데 지금의 상승세를 두고 또 우려 섞인 시선도 있거든요. 향후 전망 어떻게 보십니까?
예, 지금과 같이 이제 세계 각국의 유동성 공급 정책이 이어지는 한 그 상승세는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히려 기관 투자자들이 주도하는 지금의 시장에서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따라붙는 모양새가 되면서 상승세가 더 가팔라질 수 있지 않냐, 이런 분석이 많고요.
네. 네.
그런데 결국 이제 유동성 확대가 지금의 비트코인 상승의 이제 동력인데, 이걸 반대로 해석하면 유동성이라는 거품이 사라지면 폭락할 수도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기관에 비해 정보나 자금력이 부족한 개인 투자자들은 좀 주의가 요구되고요. 그리고 비트코인의 가치가 커질수록 각국 중앙은행과 계속 부딪힐 수밖에 없고요. 정부 역시도 이를 규제하는 거에 대해서 좀 심각하게 고민할 수밖에 없다는 점에서 또 비트코인의 불확실성을 높이는 또 태생적 한계가 있지 않냐, 이렇게 보이니까 좀 이게 일반 다른 자산에 비하면 좀 우리가 좀 깊은 주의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 가상 화폐 시장, 이 뭐 영혼까지 끌어모아 가지고 투자를 하는 그런 영끌 투자, 그건 좀 위험하겠죠.
예.
네.
예, 맞습니다.
자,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시사평론가 리엘파트너스의 이승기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